아, 이거 요대로 보면 당연히 계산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하게, 하기로 했었죠? 나갈 수 있는 친구 충분히 내보내고 계산하기로 했었어요. 어, 루트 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삼십, 삼십, 이, 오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루트 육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네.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죠. 그 다음에요. 백삼십오 도 소인수 분해하면은 여기다 해볼게. 백삼십오 도 소인수 분해하면 오로 하면 이십칠 맞아? 거기에다가 삼, 구, 삼, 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 플러스 루트 십오겠네. 루원아, 얘 누구 나갈 수 있지?
이요.
어, 그러면은 나가면 어떻게 되지?
이 루트 십오.
그렇지. 유나야, 유나야, 얘는 누구 나갈 수 있어?
삼.
삼에? 삼이 몇 개? 어, 그럼 나가면 어떻게 돼?
삼
그렇지. 수지야, 얘는 나갈 수 있는 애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쓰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거 좀 계산해 볼게요. 요거, 요거, 요거. 혹시 수지야, 여기까지 계산하면 뭘까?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루트 십.
그렇지. 루원아, 얘 계산하면은? 영. 됐어요? 네, 넘어갈게요. 사 번. 오, 좀 많이 잘리네. 사 번도 보자. 루트 이십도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루트 이십은요, 루트 사 곱하기 오여가지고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야. 루원아, 얘 누구 나갈 수 있니?
이요.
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삼.
어떻게 될까? 얘는 이 루트 오가 되는데 앞에 이가 있었죠?
이 루트 오.
여기에 요렇게. 그러니까 쟤는 뭐가 되는 거야?
사 루트 오.
그렇지. 사십오는요, 구, 오, 사십오라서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다. 근데 얘는 누구 나갈 수 있니, 수지야?
삼.
어, 삼 루트 이다? 그런데 앞에 삼이라는 친구가 곱해져 있었네? 그럼 얘는 뭐가 돼, 수지야?
오 루트 이.
어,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 됐지? 구, 오, 사십오인데 내가 틀렸죠? 음, 여기가 오여야 되지? 됐어요. 그 다음에요. 루트 오는 나갈 수 없죠? 그냥 여기다 쓰는 거야. 윤하야, 여기까지 계산하면 뭘까?
마이너스 오 루트
그렇지. 루원아, 얘 계산하면 얼마야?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오 루트 오랑 루트 오.
삼.
부호는?
마이너스 삼.
그렇지. 됐죠? 네. 오 번도 볼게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요. 분모에 식구가 있으면 뭘로 유리하기로 했었는데? 분모에 식구가 있을 때는 유리하려 뭘, 뭐 어떤 방법으로 하기로 했죠? 분모에 식구가 있을 때는 합차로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분모에 식구가 없네? 식구가 없으니까 분모 분자에 뭐 곱할 거야? 그렇지. 수지야, 그럼 분모는 뭐가 될까?
이요.
어, 이. 유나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이 친구를 이렇게 전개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루트 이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써도 답이고요. 이렇게 써도 답이야. 왼쪽 하트 쪼개면 이렇게 되네. 이분의 루트 이. 오른쪽 하트 쪼개면 뭐니? 어, 이렇게 써도 답이에요. 알겠죠? 네. 넘어갈게요. 육 번. 어우, 분모에 식구가 없네요. 식구가 없으니까 당연히 분모 분자에 루어나 뭐 곱할래? 어, 루트 삼 곱할 거야. 그러면 루어나 분모는 뭐가 돼? 그렇지. 수지야, 분자 전개해봐.
어, 음,
육, 육, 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은?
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들어와. 어, 고생했어. 미안해. 여기 앉아. 됐어요? 네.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루트 십팔은 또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얘는요, 루트 삼의 제곱 곱하기 이 맞아요. 요렇게. 그럼 얘 어떻게 돼요? 밖으로 나가면? 삼 루트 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 다시 쓰면 이렇게 되겠다. 삼분의 육 루트 삼 플러스 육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쪼갤 거야. 그럼 어떻게 되니? 왼쪽 하트.
이 루트,
어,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어, 어. 끝났죠? 네. 이거 책이 왜 이렇게 젖었어? 여기 하고 있어, 지금. 오 회. 이 차까지 다녀왔어?
네.
내가 오, 오 회 지금 오답하고 있어. 여기. 알겠지? 넘어갈게요. 칠 번. 야, 이거 내가 오답 안 한 거 맞지? 오답해야 되는 차례지? 그치? <laughs> 칠 번 볼게요. 전개해야겠죠? 전개 먼저 좀 해볼게요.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이 루트? 어, 그 다음에요?
어, 루트 삼,
그렇지. 그런데 루트 십이 나갈 수 있다? 루트 십이는 루트 안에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거든. 나가면 이 루트 삼이네. 그런데 앞에 이가 있었네. 곱하면 뭐가 돼요?
삼,
어, 사 루트 삼 마이너스 팔 루트 육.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죠? 어디서 틀렸니? 아니죠?
네.
괜찮, 이거 답 맞아요? 어, 됐어요. 어. 구 번 갈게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분모에 십구가 있네. 분모에 십구가 있으면 뭘로 하기로 했냐면 합차로 하기로 했어요. 그럼 분모 분자에 뭐 곱할래?
삼 마이너스
그렇지. 루아나, 그럼 분모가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하면?
삼의 제곱, 삼의 제곱 마이, 아, 구 마이너스 루트, 아, 사?
어, 삼의 제곱이니까? 삼, 삼의 제곱은 뭐지? 어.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
어. 분자는요, 어차피 일 곱하니까 요대로 오겠죠? 분모 지금 뭘로 바뀌었니? 칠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끝났죠? 더 이상 뭐 약분도 안 되고 끝났죠? 십 번도 볼게요. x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x분의 일을 구해달라는 건요. 일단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분모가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우리
무리수예요. 분모에 무리수 오면 안 되니까 유리화 해줄 거야. 어떤 방법으로 할 거예요? 어, 그럼 뭐 곱할 거야? 분모 분자에?
이 플러스 루트 삼,
그렇지. 민서야. 분모가 어떻게 될까?
사 마이너스 구,
구? 삼의 제곱은? 루트 삼의 제곱은?
삼,
어, 삼. 거기에 분자는 똑같겠죠? 그런데 분모가 안 그래도 일이네. 의미 없죠? 그러니까 답은 이 플러스 루트 삼. 됐죠? 네, 넘어갈게요. 십이 번. 루트 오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하기로 했어. 이거, 이거 잘 기억하는지 잘 봐봐. 루트 오는요, 일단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을까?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요. 그치? 그럼 루트 오는 대충 이 점 얼마 얼마겠네? 그치? 수지야, 정수 부분은 뭐야?
이,
어, 이다? 루아나 혹시 소수 부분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 어.
루트 곱하기
그렇지. 내가 궁, 내가 소수 부분이 궁금한 숫자에서 정수 부분 빼기로 했어요. 그치? 그럼 이렇게 되겠네? A랑 B를 알았어요. 그럼 여기다가 A 대신에 이 집어넣을 거고 B 대신에 이 친구 집어넣을 거야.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이분의 어, 이 플러스 이의 루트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야. 맞지? 그럼 전개 좀 해볼게요. 이랑 이는 그대로 있고요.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유리수끼리는 계산할 수 있어요. 얘랑 얘는 계산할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오. 여기 맞아요? 됐나요, 이거? 어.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될까, 안 될까? 어, 뭐 해줘야 돼요? 어, 왼쪽 파트 뭐야?
마이너스
어, 오른쪽 파트는?
루트 오.
어. 됐죠? 네. 십오 번 갈게요. 일단 저거 당연히 빼낼 수 있는 애들 빼주고 가볼게요. 루트 오십은요, 이십오 곱하기 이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루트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네. 그럼 밖으로 나가면 오 루트 이가 되겠네. 됐지? 그 다음에요. 루트 팔은요, 루트 이를 세 번 곱한 친구랑 똑같다? 민서야, 얘 뭐랑 똑같을까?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돼요?
사 루트 이.
사 루트일까?
이 루트 이.
어, 이 루트 이겠죠? 그럼 다시 루트 오십 대신에 이 친구를 집어넣어 볼 거고요. 루트 팔 대신에 이 친구를 집어넣어 볼게. 그런데 루트 오십 앞에 이가 있었네. 그럼 나 여기다가 이를 곱하면 얘 뭐가 돼요? 십 루트 이가 되겠지. 됐지? 맞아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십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얘는요, 십 루트 이. 일단 약분 먼저 해줄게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육이네. 됐지? 그런데요, 얘 유리수야 무리수야 분모가? 어, 뭐 곱할 거야 분모 분자에?
루트 이.
그렇지. 그러면 십 루트 이 마이너스 분모가 뭐가 돼요?
이.
어, 분자는?
오 루트 이.
어, 얘 약분하면 뭐가 되니?
삼 루트 이.
어, 십, 마, 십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유나야, 얘 답은 얼마야? 그렇지. 그럼 민서야, A는 뭘까? 그렇지. 됐죠? 네, 넘어갈게요. 십육 번. 루트 칠십오는요, 소인수분해 하잖아? 그럼 이십오 곱하기 삼이야. 이십오는 오를 두 개 곱한 친구여가지고요. 루트 칠십오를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야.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그럼 얘는요, 밖으로 나가면 오 루트 삼이 되겠네. 그치? 그러면 다시 쓰면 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구를 하라는 거야. 그런데 얘 무리수죠? 그쵸? 그럼 여기 분모 분자에 뭐 곱할래?
루트 삼.
어, 루트 삼 곱할 거야. 자, 그러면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얘 분모 뭐야? 삼분의 구 루트 삼이다? 그런데 얘 약분할 거야. 그럼 오 루트 삼 마이너스 뭐가 돼요?
칠.
그렇지. 민서야, 얘 답 뭐야?
이 루트
그렇지. 끝났죠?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봤어. A를 구하시오. 이걸 간단히 했을 때 A를 구하세요라고 얘기했다? 그럼 이 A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삼.
삼 곱하기 이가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갈 때 뭐 달고 들어가야 돼요? 어, 이의 제곱. 그럼 얘는 루트 뭐가 되는 거야? 십이. 만약에 A를 구하세요라고 했으면 요걸 구하면 되겠죠? 요거 요거 괜찮죠? 넘어갈게요. 십팔 번. 요것도 볼게요. 어, 일단 오 루트 오는요, 더 이상 건들 게 없어요. 그쵸? 나갈 수 있는 애도 없고, 약분할 친구도 없고, 고향 데리고 올게요. 그런데 루트 이십은 아까 해봤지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였어. 그럼 얘는 이 루트 오다? 그런데 거기 앞에 삼이 곱해져 있네? 그럼 얘는 뭘로 변하는 거야? 육 루트 오로 변하는 거야. 더하기 육 루트 오. 루트 사십오는요, 아까 했지만 삼의 제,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가 아니고 구, 오, 그러니까 이렇게 되지. 삼 루트 오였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루트 오가 되겠네. 루원아, 얘 계산하면 얼마니?
루트 오
육, 오랑 육.
마이너스 루트 오.
오랑 육. 더해.
십.
어. 루트 오. 유나야, 얘 계산하면 얼마야? 팔 루트 오. 수지야, 그럼 A는 뭘까?
삼.
그렇지. 이십일 번 볼게요. 일단 괄호 먼저 풀어줄게요. 전개 먼저 해볼 거예요. 어, 어떻게 될 거냐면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십오는 뭘까? 루트? 그렇지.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루트 구는?
삼.
삼. 자, 여기서 끝나면 돼요, 안 돼? 어, 밖으로 내보내자고. 방금 했죠? 삼 루트 오라고? 마이너스 삼. 자, 얘는 계산 되니, 안 되니?
삼.
안 돼요. 끝났죠? 넘어갈게요. 실전 오 번. 분모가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무리수예요. 그런데 십구가 있네. 뭐 곱해야겠어요? 분모 분자에?
삼.
어, 얘들아, 분자는 신경 안 쓰고 분모만 신경 쓰면 돼. 요렇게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민서야, 분모는 뭐가 될까?
구 마이너스 루트
루트 칠을 제곱했으니까?
사십 칠.
음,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요, 어, 분자도 전개해 볼게요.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불러와, 얘들아. 삼,
플러스 루트
루트 칠. 그 다음엔요? 그 다음 어떻게 될까?
플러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칠.
플러스
어, 플러스 칠. 이거 알고 있어요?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세요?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요렇게 전개하는 거. 배웠어요? 배웠어요? 다 아는 거야 지금? 수지? <laughs> 잘 봐봐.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긴 거야. 일 플러스 루트 칠이랑 삼 플러스 루트 칠이다? 수지야, 우리 이런 건 어떻게 계산했었더라? 얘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 플러스
어, 똑같아요. 내가 x랑 a만 만나면 이렇게만 쓰면 답이야, 아니야? 얘를 전개했는데 이렇게만 썼어. 답이 아니야. 당연히 틀린 거야. 그러면 아, 모든 친구를 만나줘야겠구나. 그치? 그러면 얘도요. 얘를 만나줘야 되고 얘도 만나야 돼. 그치? 그 다음에 얘도요. 얘를 만나줘야 되고 얘도 만나줘야 돼. 맞지? 그럼 노란 색깔 전개하면 뭘까?
삼, 삼 플러스
어, 주황 색깔 전개하면?
삼 루트 칠 플러스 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치? 모든 친구 만나주면 돼요. 자, 그렇다면 얘 계산하면요. 분모는 이가 될 거고요. 유리수끼리 계산하면 십. 무리수끼리 계산하면 뭘까? 어, 사 루트 칠. 유나야, 이거 왼쪽 하트 뭐니? 오, 루원아, 오른쪽 하트는?
일, 칠,
어. 수지야, 더 이상 풀 수 있어, 없어? 어, 없어요. 육 번 볼게요. 이거 유리화 해달라고 했네. 그런데 첫 번째 것도 볼게요. 첫 번째 것도 무리수고요. 두 번째 것도 무리수네. 얘도 무리수고 얘도 무리수네. 그러니까 사실 얘한테는 이런 친구를 곱해줘야 된다. 그치? 이 첫 번째 거에는 이런 친구를 곱해줘야 돼. 왜냐면 식구가 있는 유리화니까요. 얘는요, 이런 친구를 곱해줘야 돼. 맞지? 아, 그렇다면 얘네 둘이 곱해버리면 서로 서로 필요한 게 채워지네? 어, 됐어요? 됐지? 얘네 둘이 곱해버리면, 그러니까 이 분수를 유, 그 통분하면, 통분하면 서로 서로 필요한 게 채워지네? 그치? 그러면 통분 좀 해볼게요. 통분. 그럼 이렇게 써볼 거야. 식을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이분의 통분할 거야. 통분. 우리 원래 하듯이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이가 될 거고요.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될 거야. 여기까지 됐니? 됐어. 따라왔어요, 지금. 자, 그렇다면 얘는 또 뭔데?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예요. 왜요? 똑같은 것끼리 한 번 뺐고 한 번 더 했으니까 합차거든요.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하면 오, 뒤에 거 제곱하면 이. 그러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그 다음에요. 얘랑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없어져.
없어져요. 그치? 플러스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니까. 그치? 없어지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뭐가 돼요?
루트
루트가 두 개네?
오, 응? 루트 십오?
<laughs> 어, 이 루트 오죠?
이 루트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오니까요? 됐어요? 어, 갑자기. 그러면 얘는 분모가 삼이고 분자가 이 루트 오겠네. 요렇게. 더 이상 간단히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끝났죠? 팔 번. 보자. 루트 영 점 사는요, 분수로 고치면 십분의 뭐야? 사야. 플러스 루트 사십분의 육이래. 요렇게. 그럼 잘 생각해봐. 얘는 사실 이런 애들이 합쳐졌을 거야. 맞지? 그리고 얘는요, 사실 어, 합쳐졌다기보다는 얘는 어, 루트 사십은 팔 곱하기 오거든요? 그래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야. 그럼 밖으로 나가면은 어떻게 되니?
이 루트 십.
이 루트 십이 되네? 그치? 맞지? 거기에 육이네? 여기 여기 됐니? 맞니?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루트 십분의 사는 뭘로 나가죠?
이,
이로 나가요. 요렇게. 플러스 루트 십분의 뭐가 돼요? 약분했으니까 삼이 될 거야. 그럼 얘는 루트 십분의 뭐가 되니?
오,
오가 된다? 그런데 얘 무리수네? 분모 분자에 뭐 곱해야 돼? 어. 그럼 분모는 뭐가 돼?
오, 아,
십분의
루트 십.
오 루트 십. 자, 약분하면 뭐가 되니?
이분의
어. 얘들아, 얘는요, 얘랑 같은 말인지 봐봐. 이분의 일 루트 십. 얘랑 얘랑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이죠? 그러다음 K는 뭐가 될까?
이분의
됐어요. 끝났죠? 네. 구 번 볼게요. 구 번. 어, 일단 괄호 먼저 좀 풀어봐야 되겠죠? 괄호 좀 먼저 좀 풀어볼게요. 그러면, 민서야, 불러봐.
삼 플러스 루트 삼이
어. 수지야, 요 통째로 선생님 이렇게 할 거야. 마이너스가 아니고 얘, 얘만 할 거야. 얘만. 마이너스는 그대로 두고. 그럼 어떻게 되니?
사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구
이 루트 구는 얘가 뭔데?
삼 육
이 곱하기 삼은 어 이렇게 될 거야. 됐지? 그 다음 마이너스까지 끄집어내면요. 삼 플러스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 선생님이요 있잖아. 얘도 갖고 있고 얘도 갖고 있는 게 있는데 뭐야? 주황색들 내가 밑줄 치는 애들이 똑같은 걸 하나 갖고 있어. 그냥 삼?
루트
어, 루트 삼 갖고 있다. 선생님 루트 삼으로 묶고 싶어. 그럼 여기 안에 뭐가 들어와야 돼?
A
응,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야지. 맞지? 그래야 다시 전개하면 요 모양 되는 거 맞아요? 이해됐어요? 거기다가 유리수끼리 계산하면 얼만데? 정답. 자, 이, 지금 이 식이요. 지금 이 식은 유리수야, 무리수야? 예. 루트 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구는요. 유리수야, 무리수야? 무리수야. 누구 때문에? 어, 얘 때문에 무리수다? 아, 얘가 없어지면은 얘만 없어졌으면 구만 남지. 그럼 얘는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야. 그런데 문제 잘 봐봐. 유리수가 되고 싶다 했어요. 그런데 나 루트 삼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 얘들아, 우리 어떤 수에 뭐를 곱하면 무조건 사라져? 어떤 수를 곱하면 무조건 의미 없는 영이 돼요. 어떤 수에 무엇을 곱해야 영이 될까요? 영. 어떤 수에다가 영만 곱하면 그 수가 다 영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지금 얘는 자세히 보면 루트 삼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맞아요? 근데 루트 삼은 확실히 루트 삼이야. 근데 얘는 살짝 a에 들어가, 뭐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변한다. a에 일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a에 오가 들어가면 일이 되고요. a에 육이 들어가면 이가 되네. 그치? 그럼 얘가 이 변하는 애가 뭐가 돼야, 뭐가 돼야 얘가 사라질까?
사
영이 돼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a는 뭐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돼. 그치? 요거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곱해져 있는 친구가 영이 되면, 곱해져 있는 친구가 영이 되면 루트 삼 곱하기 영이 되니까 이게 아예 통째로 사라져버리네? 그럼 남는 친구는 구밖에 안 남네? 그럼 얘 유리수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a는 사구나. 이렇게 풀면 돼요. 십 번 볼게요. 루트 십 기준으로 볼게. 루트 십은요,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을까?
삼이랑 사
그렇지. 그럼 루트 십은 대충 삼 점 얼마 얼마겠네? 그치? 그런데 내가 궁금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얘야. 근데 방금 너네가 루트 십은 삼 점 얼마 얼마래. 그럼 얘는 어, 정수 부분이 뭘까?
이
정수 부분이 뭘까?
일.
일이에요. 왜냐면 잘 봐봐. 우리 오에서요 삼 점 일을 빼볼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오 점 영 빼기 삼 점 일을 빼면 얘들아 답이 얼마야? 일 점 구야. 그치? 그러면 오에서 내가 삼 점 일이오를 빼도 정수 부분은 무조건 뭘까? 일이야. 왜? 한번 해봐. 그러면 얘는 오, 구, 칠, 구, 구 이렇게 되겠네. 그치? 무조건 정수 부분 뭐가 나와요? 일이네? 그치? 그럼 이 친구의 정수 부분은 일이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이해됐니 지금? 어, 일이구나. 그러면 수지야, 소수 부분 어떻게 구할까?
어, 루트 십 마이너스 삼, 루트 십 마이너스 삼.
루트 십일까? 그냥 루트 십? 내가 궁, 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뭐라고요? 다시, 다시.
아, 루트 십,
아니야, 루트 십이 아니야. 내가 궁금한 숫자가 통째로 뭐야, 지금?
오 마이너스 루트 십,
어, 여기서 뭐 빼야 돼?
일,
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어, 그럼 얘는요, 계산하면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이겠네. 됐지? 됐지? 그럼 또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선생님. 여기다 A 대신에는 일, B 대신에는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을 여기다 대입할 거야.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루트 십. 얘들아, 괄호 무조건 쳐줘야 돼. 알겠지? 괄호가 너무 중요해. 괄호 안 쳐주면 부호 틀려요. 괄호 쳐주고요. A 대신에 일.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는 전개하면 이렇게네. 그럼 얘는 뭐니? 얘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십이네. 그럼 너네 보기 좀 버-, 좋게 바꾸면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되니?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분모 분자에 뭐 곱할래?
루트 십 플러스 삼.
어. 루원아, 분모가 뭐야?
십 플러스, 아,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어, 그럼 분자는?
루트 십 플러스 삼?
그렇지. 유나야, 얘 답이 뭐니?
루트 십 플러스
어. 얘들아, 근데 여기서 끝나면 될까, 안 될까? 문제가 여기서 끝이에요? 어, 이수의, 이 친구의 정수 부분이 궁금한 거네? 어, 문제가 좀 길어요. 그치? 이 친구의 정수 부분이 궁금한 거네, 이제는. 그러면 이 루트 십은 너네 아까 삼 점 얼마 얼마라고 구했어. 그럼 거기다가 삼을 더하면 얘 정수 부분은 뭐가 될까? 육. 됐어요. 네, 됐죠? 십일 번.
루트 오는요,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을까?
일이랑 오, 이랑 삼,
이랑? 그렇지. 그럼 얘는 이 점 얼마 얼마야. 그러면 민서야, 정수 부분은 얼마일까? 어, 이야. 그럼 민서야, 소수 부분은 뭐라고 쓸래?
루트 오 마이너스 이,
그렇지. 이게 A가 되겠죠? 소수 부분을 A라고 했으니까. 그치? A 대신에 선생님 이 친구 집어넣으려고 해요. 그럼 이렇게 될 거야. 오는 그대로 있고요. 루트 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요, 전개하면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육이네. 수지야, 얘 답이 뭘까?
어, 마이너스 오, 어?
답이 뭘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아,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사.
그렇지. 됐지? 근데 마이너스 사 먼저 쓸 거면 이렇게 그냥 쓰면 돼요. 이것도 다 맞, 맞는 말이에요. 됐어요? 끝났죠?